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뭘 했나 하면요, 분갈이를 했습니다. 분갈이 영상은 찍지 않았어요. 사실은 찍긴 찍었는데 안 보내려고요. 왜냐하면 분갈이 영상은 늘 보니까 그게 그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해놓은 아이들 그냥 자랑만 시키는 겁니다. 얘는 뭐냐면요, 초콜릿 금이에요. 초콜릿 금. 초콜릿 금 저도 처음 봤어요. 근데 제가 와인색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 아이가 눈에 딱 띄더라고요. 그래서 이 한 포트 2,000원 줬는데 사왔답니다. 이렇게. 금은 본 입장에서 이렇게 여기 보면 흰 줄이 이렇게 이렇게 있죠. 이렇게 줄이 입장 변이가 온 애들을 금이라 그러죠. 금을 구매할 때는 무지 입장과 금 입장이 적절히 잘 들어있는 아이들을 구해야 엽록소 작용을 잘해서 잘 큰답니다. 근데 욕심을 부려서 금이 너무 많은 아이를 가져오면 좀 살리기가 힘들다고 그러더라고요. 얘는 소인제금인데 소인제금도 하나 가져왔어요. 요 조그만한 게 12,000원이나 줬는데 이 아이를 아직 애기애기 해요. 보면 제법 크기는 크는데 목대가 아직 애기애기 해요. 그러는데 이 아이를 제가 없는데 예전부터 한번 키워보고 싶었는데 하나를 들고 왔답니다. 요는 좀 적절히 잘 들어있다 생각해서 가져왔는데 잘 커줄지는 걱정이랍니다. 금이 만약에 완전 금이 들어있다면 완전 올금으로 나오면 그 아이는 죽지 클 수가 없다 그러더라고요. 무지 입장이 없으면 엽록소 작용을 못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올금인 경우에는 죽는다고 그랬는데 이 금들은 키우려면 물 관리도 잘 하셔야 되고요. 또 완전 쨍쨍한 햇빛보다는 반그늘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 저는 금이 별로 없는데 금 해야 몇 개밖에 없는데 금은 조금 키우기가 까탈스럽기는 한다 하더라고요. 그래도 저 한번 키워보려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가져왔고요. 얘는 미나예요. 미나. 미나 저번에 화분 만들었죠. 요 분갈이 해주려고 화분을 만들었거든요. 미나에 어울리는 색감을 칠하려고 보다 보니까 이건 약간 아이보리 핑크 요 정도 색감인데 이렇게 해서 미나를 심어줬답니다. 미나가 지금 원래 요 한 송이 모주 하나였는데 자구가 3개 나와 있었고요. 요 뒤에 또 하나가 나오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사두군생으로 이렇게 크고 있고요.
이 아이는 상그릴라예요. 원래 상그릴라를 아래 위로 심으려고 화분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아래 위로 심기에는 이 자구가 너무 많아서 못 심겠더라고요. 자구가 너무 많거든요, 속에. 그래서 안 돼서 밑에는 잎꽂이를 얹어놨어요. 얹어놨다가 나중에 잎꽂이가 올라오면 그 자리에서 크게 만들라고 해놓고요. 상그릴라 이렇게 심어놓고요. 그 상그릴라를 심다 보니까 잎장이 좀 처지더라고요. 처지는데 이것이 뭐냐 하면요, 철사예요. 철사에 이렇게 벤치로 휘어서 이렇게 받침대를 이렇게 만들었답니다. 여기다 딱 꼽아서 아이를 받쳐주면 잘 지지대 역할을 잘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벤치로 철사를 갖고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지지대를 만들어서 세워놨고요. 얘는 하이터 미니마예요. 하이터 미니마인데 원래 이 모주 요만한 거 두 개였어요. 얘도 지금 많이 컸는데 조그만해서 두 개가 크지도 않고 항상 그 상태로 있어서 얘는 왜 이렇게 안 크지, 왜 이렇게 안 크지 하고서 있었는데, 다육이를 키워보니까 대부분 다육이들이 1년 이상 커야지만이 자구가 나오더라고요. 어릴 때는 자구가 거의 안 나오고 있다가 한 1년 키우니까, 얘도 작년 한 4월달쯤인가 집에 왔는데요. 이렇게 1년쯤 키우니까 밑에 자구 좀 보세요. 자구가 아주 바글바글하죠. 요 옆에도 원래 모주가 똑같은 모주가 있었는데 이 모주에 가려서 밑에 자구가 힘을 못 써서 너무 힘들어 보여서 제가요, 모주를 잎장 순대기를 하면서 덤성덤성 잎장을 얘들이 좀 햇빛 들어가게끔 솎아줬답니다. 그랬더니 요번에 모주에도 하나가 올라오고 있고요. 요 뒤쪽에도 모주에서 올라오고 있죠. 그래서 지금 요 아이가, 요쪽 아이가 한 7, 8두가 되는 그런 군생이 되었고요. 이쪽에 모주는 지금 목대에 한 4, 5두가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완전 군생, 많은 숫자의 군생이 되어 있죠. 이렇게 키우려고 제가 화분을 이렇게 갈아줬고요. 얘는 젤리 카시오페아인데 화분이 작았어요. 화분이 엄청 작았는데 얘 집안에 있으니까 한 달 넘었어도 색감은 그렇게 빠지지 않았죠. 손톱도 세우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참 멋진 아이인데, 창은 크게 키우려면은 화분을 좀 크게 해주는 게 좋고요. 화분이 작으면 창이 크진 않고 좀 다져지긴 한데 많이 안 크죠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 아이를 좀 키워보고 싶어서 풀분에다가, 풀분 여기 보면은 매니큐어로 점 찍어서 꽃을 요렇게 해놓은 풀분에 이렇게 심었답니다. 풀분이 흙은 참 많이 들어가요. 원래 창이 아마도 이렇게 풀분에 심으면 잘 크는 이유가 흙이 복토가 많이 깊어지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해요. 그러는데 정리하기가 좋죠. 거리에 대해 나가면. 흙은 얘들은 좀 키우려고요. 한 7대3은 안 되는 것 같고 한 8대2 좀 넘는 그런 식으로 했고요. 원래 저는 흙을 9대1로 쓰는데 한 8대2, 7대3 요 정도로 했고요. 얘들 좀 다 키우려고요. 그리고 이렇게 순지르기나 적심을 한다면은 약간의 상토를 조금 더 주는 게 좋겠더라고요. 키워보니까. 그게 평소에 자기가 쓸 배양토는 분갈이 흙은 조금 상토를 작게 넣어서 좀 큰 아이들을 분갈이 할 때는 작게 넣은 상토를 하고, 좀 키워야 될 적심을 했다든가 꼬집기를 했다든가 이런 아이들은 조금 더 고기에서 상토를 보충해주는 그런 식으로 하면 좋겠더라고요. 똑같은 상토를 하는 게 아니고 약간은 키워야 할 아이들은 한 스푼 정도 더 이어서 해주고, 그렇지 않은 아이들은 화분을 갈아주는 아이들은 그냥 조금 평소에 자기 상토를 준비하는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오늘도 이렇게 분갈이 한 아이들 여러분에게 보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늘 행복하세요.